안녕하세요. 목포 팔도수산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자랑할 게 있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어제 구매했던 생고등어를 오늘 반건조 해가지고 너무 예쁘게 말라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35cm, 6cm, 그러니까 한 마리가 40cm 안팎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얼마나 깨끗하게 건조를 했는지 한번 한 마리 한 마리 한번 보셔요. 제가 뭐 자랑할 것은 없는데 이렇게 깨끗하고 야무지게 손끝이 야무지게 해서 건조를 했다. 그래서 자랑을 하려고 <laughs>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가격은 제가 14마리에 25,000원에 드릴 거고요. 오늘은 안 보내고 내일 보내드릴게요. 이게 지금 한 80마리 정도 되니까 빨리 주문을 하셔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국산 고등어니까 이 정도 되면은 너무 좋죠. 뭐 외국 고등어가 아니고 우리나라 거고요. 지금 제가 한번 눌러볼 테니까 한번 탄력을 한번 보세요. 어느 정도인지. 이 정도? 이 정도 말랐습니다. 그러니까 딱 반건조. 너무 또 마르게 되면 고등어를 구우면 딱딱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가 완전 안성맞춤 그 정도 된 것 같고요. 여기 안에서 실내에서 선풍기를 틀어서 이렇게 날씨가 선선한데도 선풍기를 틀어서 건조를 했어요. 너무 예쁘게 잘 말랐어요. 또 적당히 피를 좀 뺐거든요. 제가 물간이 물속에 담궈서 소금물에 많이 잡아서 물속에 담궈 가지고 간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핏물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예쁘고요. 핏물을 빼지 않으면 고등어를 말리면 아마 아실 거예요. 새카맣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잘 말랐고요. 지금 밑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말랐습니다. 밑에 있는 것도 한번 올려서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37cm. 그러니까 중간 사이즈 고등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너무 깨끗하게 잘 말랐어요. 자, 이 정도로 아마 고객님들 바로 받아서 바로 드실 수 있게끔 저도 좀 저녁에 구워서 조금 먹고요. 네. 이렇게 잘 말랐잖아요. 지금 보시면 너무 깨끗하죠? 윤기가 자르르르 흐르고 있네요. 와, 이 정도로 잘 건조를 했고요. 아가미나 뭐 내장이나 너무너무 깨끗하게 정리가 돼서 고객님들 받아서 구워 드실 때 어떤 뭐 비린 맛이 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실 것 같고, 또 간을 제가 조금 심심하게 했어요. 왜냐하면 짜면은 방법이 없거든요. 이거 만약에 심심하게 하면 더 소금을 위에 얹어서 구워서 드셔도 되지만 요즘은 대부분들 건강 생각해서 좀 슴슴하게 드시니까 제가 그 정도 맞춰 가지고 했어요. 다시 가격 말씀드릴게요. 반건조, 이게 어제 제가 구매했던 겁니다. 어제 구매했던 거 바로 밤 사이에 이렇게 잘 말랐습니다. 오후가 되니까 너무 좋네요. 지금 네, 이 정도 말랐고요. 4마리 40cm 안팎으로 되고요. 4마리 해가지고 25,000원 드릴게요. 어제는 제가 이거를 손질도 안 하고 그대로 된 상태에서 8마리에 택배비까지 45,000원 받았으니까 무료 손질로 보시면 되겠네요. 똑같이 5,000원씩 잡고요. 택배비만 받았습니다. 5,000원 받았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건조를 했으니까 오늘은 보낼 수가 없고 내일 보내드릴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뭐 4마리가 됐든 8마리가 됐든 또 손주들, 항상 제가 손주들 얘기를 많이 하죠. 손주 있으신 분들 DHA 많이 들어있는 이 등푸른 생선 많이 먹이면 좋잖아요. 이때 며느님한테 조금 뭐 너무 많이 주면 깜짝 놀라요. 그리고 싫어해요. 그리고 손질 안 된 거 보내면 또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손질이 다 된 고등어, 또 언제 뭐 소금 간해서 얼만큼 냉동실에 넣었을지 모를 그런 갓고등어 아니고 맛있게 간을 쫙 잘 맞춰서 이렇게 반건조된 상태로 받으셔서 그냥 구우시면 좋을 거예요. 아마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정성껏 제가 손질을 하고 건조를 직접 했으니까 또 보시면 얼마나 깨끗한지 뭐 다 보시면 아시겠죠. 그래서 4마리 해가지고 25,000원 아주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전화가 오면 어떡해요. 제가 전화를 잠깐 끊고요. 이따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또 좀 늦으면 없어요. 지금 오늘 또 먹갈치도 다 판매가 돼버렸죠. 조기도 판매가 돼버렸죠. 병어도 완판이 돼버렸어요. 아무것도 오늘은 없어요. 그만큼 팔도수산 생선은 뭐 제가 빨리빨리 뭐 팔린다 이걸 자랑하려고 들은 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회전이 잘 된다는 거예요. 회전이. 그러면 그만큼 싱싱하다는 거죠. 이 고등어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거를 바로 이렇게 말려서 건조를 해서 냉동하지 않고 그냥 그 생물을 그대로 말린 거잖아요. 네, 보시고 필요하신 만큼 주문해 주시면 오늘 주문 받아가지고 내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은 여기서 그치지만 아니요, 갈치 조기는 없어요.
문자가 왔는데 갈치 조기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갈치 조기는 또 내일 새벽에 또 5시에 목포 수협에서 경매가 있을 거니까 그쪽에서 또 준비를 해가지고 내일 것은 내일 또 가격 책정해서 영상 올려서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등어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전화나 문자 주세요. 그러면 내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